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튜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월요일인데요. 오늘 우리 마이크 형아가 트랙터 태워줬어요.
태초,
트랙터 타고요. 밖에서 윙 하는 거 옆에 타고 놀았어요. 이따가 비디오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요.
수위,
소리 컸어요. 어떤 소리 났어, 트랙터? 무슨 소리 났어, 트랙터 매튜야?
메두자,
매튜가 이렇게 하는 소리 났어요. 트랙터 탔어요. 그리고요.
내요,
아까 엄마랑 침대에서 뛰다가요. 엄마 여기 혹 났어요. 매튜 머리에 부딪혀서요. 엄마가 머리에 혹 났는데요.
메두보이,
매튜 머리에도 혹 났다고 자기도 혹 났다고 매튜도 혹 났어 이랬어요.
타타,
매튜 혹 난 거 어딨는데? 넌 티도 안 나. 엄마는 여기 혹 진짜 났단 말이야. 여기 눈썹에. 그래서요. 이제 침대에서 안 뛰기로 엄마랑 약속했어요.
메뚜,
매튜가 맨날 할머니랑 전화하고 싶어해요.
태초,
트랙터 타고요. 또 뭐 했어?
홍아, 소위,
소리도 크게 났고요. 또 우 이런 소리 났대요.
무,
트랙터에서.
소위,
소리 엄청 크게 났어요. 근데 이모가 옆에서 사진 찍어줬어요.
이문가,
이모가요. 옆에서 hi hi 하고요.
하이,
매튜한테 인사하면서 사진 찍어줬어요. 내일 우리 유치원 가요.
메뚜다,
매튜 유치원 가서요. 카터 만날 거예요. 그치?
태초,
근데 유치원 갔다 와서 또 트랙터 탈 거예요.
홍아, 무,
형아랑 같이 우 탈 거예요.
수비,
소리 엄청 큰데요, 트랙터가. 근데 재밌어요. 여기 이모가 사진도 찍어줬고요.
이문가,
여기 이렇게 Hi 이모가 이렇게 했어요.
하이,
그리고 여기 헬멧도 쓰고 이렇게 모자 쓰고 탔어요. 매튜는.
무거워,
모자 무거웠어요. 근데 그거 타야지 안전하니까.
벗었어,
벗었어요. 매튜가 모자를 벗고 싶어서 중간에 벗었대요.
잠을,
잠옷? 이제 잠옷 입으러 갈 거예요. 잠옷 입고 이제 목욕하러 갈 거지, 매튜?
무구,
목욕하고 따뜻하게 해야 돼요. 왜냐면 요새 좀 추워갖고요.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잠옷 입고 잘 거예요.
수영,
수영할 거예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 막 해요. 할머니 이제 매튜 잘게요. 목욕하고요. 또 만나요.
목욕.
목욕하고 또
태터.
트랙터 내일 탈 거예요.
무.
할 거예요.
소리.
소리도 막 크게 났어요. 내일 또 만나요. 할머니가 소리 엄청 크게 났는데요.
소리.
형아가 옆에서
이문가 사진.
이모가 사진 찍어줬고요.
사진.
사진 여기 있어요. 그리고 형아가 운전했어요. 응?
없다.
없었어? 뭐가 없었어? 뭐가 없었어?
소리.
소리 엄청 크게 났지? 그치, 매튜야? 그랬지?
사.